오이고추 작지 않아요. 몇 센치예요? 씨발 아무리 봐도 삼십 센티미터인데? 근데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는데? 삼십 센티미터면 입에 안 들어가겠다. 아 그치. 야, 이 정도 크기면 당연히 입에 다 안 들어가지. 와, 이거 한 입에 넘는 건 말이 안 돼. 한 반절까지 먹지 않을까?
뭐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이초홍 유튜브.
님들, 그 님들이 생각하는 이초홍의 최고의 순간은 야디오인가요? 제가, 제가 한번 진짜 야디오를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는 늘 그게 걱정이 되는 게 야디오를 하잖아. 하는 건 문제가 안 돼. 근데 야디오를 했을 때 그 사람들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커서 그게 좀 걱정돼. 왜냐면 내가 했던 야디오는 뭐 요즘은 대놓고 막 어? 색드립을 막 대놓고 친다던가 그 묘사를 한다던가 이런 게 좀 매운 게 오픈된 매움으로 그렇게 가잖아. 근데 나는 굳이 그 단어로 비유를 하자면 요즘 매운맛은 대꼴이잖아. 근데 나는 약간 은꼴파였단 말이야. 그때 그 맛이 지금 여러분들이 약간 추억 보정이 돼 있는 게 아닐까 라는 그런 걱정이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고추일 것 같다고요? 아 괜찮을까요? <laughs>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아, 아니 오타가 나셔! 저번에 오타 나셨어요! 아니 저번에 이상하게 썼다니까요? 아 몰라. 고추가 어때서요? 아삭아삭 고추. 오이고추가 제일 크더라. 오이고추 작다고요? 오이고추보다 큰 게 있나? 오이고추가 제일 큰 편 아닌가? 그래, 야 작지 않아요. 오이고추. 보세요. 오이고추 작지 않아요. 몇 센치예요? 씨발 아무리 봐도 삼십 센티미터인데? 근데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는데? 삼십 센티미터면 입에 안 들어가겠다. 아 그치. 야, 이 정도 크기면 당연히 입에 다 안 들어가지. 와, 이거 한 입에 넘는 건 말이 안 돼. 한 반절까지 먹지 않을까?
뭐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laughs> 아니 맞잖아. 님들, 님들 한 입에 이 정도 다 먹을 수 있어요? 난 이 정도가 끝일 듯? 제 입이 작아서요. 한 입에 다 못 먹거든요. 저 이 정도가 끝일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오이고추가 작다고 하신 분들 <laughs> 그럼 혹시 가지신가요? <laughs> 가지는 좋아하세요? 마라고요? 어우, 네, 짧고 굵네요. 마는. 말은 짧고 굵은데 말, 마가 아니겠냐고요? 아무리 그래도 짐승은 좀 그렇죠. 말고기 좋아하시나봐요? 가지는 너무 물렁하다고요? 물렁물렁한 거 좋지 않나? 아, 이게 그 물렁물렁한 게 먹는 사람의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긴 해. 물렁물렁한 그걸 좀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딱딱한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 저요? 저는 근데 솔직히 먹는 거면 뭐든 상관없지 않을까요? 굳이 먹는 거를 그렇게 가려서 먹어야 되나? 맛보고 좋으면 된 거지. <laughs> 물복하고 딱복! 아 근데 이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물복과 딱복 중에서는 여러분들 물복이세요? 아 하긴 좀 말랑말랑한 게 좋긴 해요. 그죠? 그 물복이 좀 좋지 않나.
딱딱한 게 싫은 건 아닌데 먹었을 때 약간 주시함이 느껴지거든요. 딱복은 좀 아프다고요? 아, 딱복, 딱복만의 매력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 약간 그 딱복을 정복했을 때 그 맛이 좀 다 다르거든요. 딱복을 딱 먹었을 때 아, 이거 생각보다 좀 딱딱한데? 아씨, 내가 이걸 꼭 다 끝까지 먹고야 말겠어 하는 그 맛이 있다고. 다 먹으면은 또 뿌듯하게 먹겠지 다. 기분 좋아져가지고. 어, 왜요? 저희 과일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딱복 딱딱한 거 먹다 보면은 이 아프거나 뭐 턱 아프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다 먹고 나면 아, 내가 결국 다 먹었구나, 뿌듯하다, 버리지 않았어, 이런 정복감이 느껴지지 않을까요? 성취감이 생기겠죠. 어, 저희 과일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전복을 좋아한다고요? 전복 맛있지. 데쳐 먹는 편이세요? 아니면은 생으로 먹는 편이세요? 이거 맞냐고요? 왜요? 저희 지금 이제까지 이야기한 거 뭐 있어요? 오이고추, 가지, 마, 복숭아, 전복, 음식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뭐가 문제인데요? 저희 너무 건전하죠. 그럼 가장 좋아하는 먹거리 뭐냐고요? 아, 제가 요새, 요새는 그 편의점에서 자주 사 먹는 게 있는데 요새 그 핫바 자주 사 먹거든요? 그 치즈 듬, 치즈 가득이었나? 육즙팡팡. 육즙팡팡 소세지 핫바 있어요. 개맛있거든요, 그거. 육즙 진짜 팡팡 터지던데? 입안에 가득 이렇게 막 터져 나오더라고요. 육즙이 그냥 주룩하고 나와. 저번에 한번 입 밖으로 새어 나온 적 있단 말이에요. 아, 근데 육즙 아주 진하더라고. 맛있더라고. 괜찮았어. 저희 지금 육즙팡팡 소세지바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아, 순대랑 분홍 소시지랑 천하장사 소시지. 순대죠. 저 순댓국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순대는 꼭 순대 자체를 보고서 통통 썰어줄 때 그 약간 그 순대 꽉 차가지고 터질 것 같을 때 그걸 딱 해제시켜버리는 그 맛에 먹는 거 아니에요? 표현, 표현이 좀 이상하다고요? 그 안, 그 순대 안에, 안에 갇혀있다가 해방되는 거잖아. 오픈되는 거잖아. <laughs> 아, 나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안 하다가 하니까 웃겨, 솔직히. 어우, 우리 편집자님들 신나게 편집하시겠네, 또. 기다려보세요. 저희 컷편자님한테 잠깐 전화 좀요.
그래요?
버들님, 뭐 하세요?
네. 방송 보고 있죠.
아, 버들님, 물복이에요, 딱복이에요?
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딱복 뭐 아.
아! 아, 진짜!
<laughs> 아 뭔 소리예요.
마달못! 아, 진짜 너무 실망적이야!
그게 더 맛있다니까요.
어!
그게 그 좀 더 그 성취감이 있잖아요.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복자 타입이셨네. <laughs> 아 인정. 룰은 정복자지. 그 짜릿한 거 좋아하시면 감전도 괜찮은데 <laughs> 아니면 지저분한 거 좋아하시면 난입 어떠세요? <laughs> 아니 난, 난입이 진짜 십오 피룬이라니깐요. 왜 믿질 못하지? 아니 진짜인데? 치명적 속도. 시속은 삼 초잖아. 아 맞네. 시속 좀 빠르게 끝나긴 해. 그러면 집중 공격 어때요? 계속 터지는데. 좀 kiting을 좀 오래 할 거면 집중 공격도 납지, 나쁘지 않나. 착취의 소나기요? 착취의 소나기는 지금 약간 변태 같아요 그건. 그 사 초에 한 번씩 괴롭혀야 되잖아. <laughs> 잘생겼다면 수학도 좋겠네요 이지랄. <laughs> 아 재밌다. 오랜만에 이런 이야기 하니까 좀 재밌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이야기들을 뻔뻔하게 했다고 치면 지금은 <laughs> 그러니까 뻔뻔해지지는 못했는데 뻔뻔하게 말해놓고 웃어서 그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시키려는 느낌이라서 좀 웃겨. <laughs> 안전 씨발. 아, 방어막 쓰겠습니다. 아 콩콩이 리신 진짜 너무 안전해. 서폿 리신으로? 야 그러면은 탑텔 오고 그래도 무조건 살겠는데? <laughs> 가위도 위험하지? 뚫리지. 아 그러네. 그웬이 금태양이었네. 그웬 캐릭터 잘못 낸 듯? 금태양으로 냈어야 되는데. 아 오랜만에 이야기하니까 재밌다. 십구 금이요? 무슨 십구 금이 왜 나와요? 저희는 지금 이제까지 말한 거 음식, lol 챔피언 이야기밖에 안 했는데요? 롤이랑 음식 이야기밖에 안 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님들 솔직히 진짜 솔직히 이렇게 막 대놓고 이야기하는 게 재밌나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은근슬쩍하게 비유하면서 노는 게 재밌어요? 뭐가 더 재밌나요? <laughs> 저도 똑같은 애들이야. <laughs> 나와 동지들. <laughs> 나의 동료들아. 아 그러니까 약간 대놓고 말하는 게 재미가 없는 건 아닌데 대놓고 말했을 때 약간 그게 좀 그래도 민망한 경우가 있잖아. 근데 그걸 좀 돌려서 뭔가에 비유를 해서 말하면 좀 재밌잖아. 음.